안녕하세요. 쫑이이모예요. 오늘은 꽃게를 접어볼 거예요. 꽃게를 접기 위해선 종이 한 장과 눈 스티커를 준비해주세요. 자, 시작할게요. 종이를 뒤집어서 반으로 삼각접기 해주세요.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반으로 삼각접기 해주세요. 꾹꾹꾹 눌러주시고 펼쳐서 아래의 꼭지점이 중앙 위의 꼭지점과 만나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아래의 꼭지점이 위의 꼭지점과 만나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러면 마름모 형태가 될 거예요. 이제 가운데 하얀 부분을 열어서 눌러서 삼각주머니 형태로 만들어주세요. 돌려서 중앙선에 맞춰서 삼분의 일 정도를 아래로 내려주세요. 약 삼분의 일 정도 될 거예요. 반대쪽도 똑같이 삼분의 일 정도 아래로 내려주세요. 이제 꽃게 이게 뒷다리가 될 거예요. 접힌 선을 안쪽으로 뒤집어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. 눌러주시고 뒤로 돌려서 아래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위로 접어주세요. 두꺼우니까 잘 보고 꼭꼭꼭 눌러주세요. 이제 앞다리를 만들어줄 건데요. 아래 다리 안쪽 꼭지점과 위에 가슴 삼각형 끝이 만나게 앞다리를 접어주세요. 그 각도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. 안에 꼭지점과 위에 꼭지점이 만나게, 옆에도 똑같이 안에 꼭지점과 위에 꼭지점이 만나게 앞다리를 올려서 만들어주세요. 이제 꽃게 아랫부분을 좀 올려서 접어주세요.
뒤집어주세요. 이제 꽃게 같죠? 꽃게 끝부분이 너무 뾰족하니까 안쪽으로 조금씩 접어주세요. 꾹꾹꾹 잘 눌러주세요. 이제 꽃게가 완성되고 있어요. 꽃게에게 눈 스티커를 붙여줄게요. 귀여운 동글동글한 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. 그리고 중앙을 한번 더 접어주면 입체적으로 될 거예요. 이제 꽃게 완성! 쫑이이모 구독, 좋아요!